초짜!
경매!
안녕하십니까. 초짜경매, 예.
안녕하세요.
초짜경매 송창섭입니다.
예, 황지현입니다.
예. 오늘은 뭐 지난번에 이어서 대법원 경매 사이트 좀 살펴보겠습니다.
예.
제가 쭉 이렇게 보다 보니까 현황조사서, 뭐 감정평가서 뭐 이런 이제 서류들이 있던데 오늘은 이제 그걸 좀 알아볼게요. 현황조사서가 뭡니까, 황 실장님?
어, 현황조사서는요, 그 집행관이 직접 그 집을 다 찾아갑니다.
네. 네. 집행관은 아까 말씀, 어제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법원이 선임한 직접 이제 현장 가는 이제 조사하는 사람인 거죠?
어, 그렇죠.
네.
집행관이 법원에 소속된 집행관들이 경매가 나온 모든 물건은 다 거기를 가요.
네. 아, 직접.
예, 그 차비 다 줍니다, 법원에서.
음. 아, <laughs> 법원 직원이에요?
<laughs> 그래서 그, 아니, 아니, 그 집행관이죠. 별정직이죠, 그거는.
아, 별정직.
예, 따로 있는 거니까, 어차피.
아, 네.
그래갖고 법원에 다, 가- 아, 별정직도 아니죠, 그건.
그 그냥 뭐예요?
어, 어, 그러니까 법원에, 그러니까 일을 갖다가 하는, 어, 아니, 임시도 아니고 법원에 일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아무튼요.
그냥, 아, 임시직? 아, 대행해서? 네. 그냥, 아, 정식 법원 직원은 아니란 말씀이시죠?
예. 예, 월급을 국가에서 주는 건 아닙니다, 그건요.
아, 그렇군요.
예.
네.
그래갖고 그 현황 조사서를 갖다, 아니, 그 현장에 나가서 그 반드시 그, 그 뭐야, 그 쓰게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래갖고, 어, 그렇죠.
보고서네, 일종의. 현장 보고서.
아파트, 아파트에 가서 문을 두들겨 갖고 사람이 있나 없나 확인해갖고 없으면은 뭐 벨을 눌러봐도 사람이 없더라.
음.
어? 또는 뭐 공장에 찾아가게 되면은 공장에 누구누구를 면담을 했더니 만난 사람을 봤더니 여기에 뭐가 돼 있더라.
음. 음.
그러니까 그 현황을 갖다가 그대로 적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는 사실 굉장히 중요하죠.
근데,
그 현황 읽어보는 게.
음.
예, 그렇습니다.
근데 만약에 그 서류가 잘못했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혹시 뭐 절대 그렇게 믿어서는 안 됩니까?
아, 잘못됐다는 개념은 제 얘기는 집행관이 나가서 있는 현황을 그대로 적는데 뭐 그 집행관이 뭐 시말로 뭐 위조할 일이 없으니까는 그걸 그대로 믿어야 되니까는 잘못될 일이라고는 사실은 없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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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었군요.
예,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왜냐면 그게 이중으로 나가요. 누가 나가냐면 제일 처음에 집행관도 나가지만은 감정평가서도 거길 갑니다.
네. 아, 그렇군요.
왜냐면 감정평가서도 가야 감정을 평가하니까.
크로스, 아, 크로스 체크가 되는 거군요.
예, 그러니까 감정평가서는 더군다나 가갖고서 사진을 다 찍어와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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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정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집행관은 사진은 안 찍지만 그래도 다 만난 것 내용을 세세하게 다 적어오니까는 늘 그 매각물건 명세서에 있는 그 현황조사서 그거 꼭 한번 읽어보셔야 돼요.
네, 그렇습니다. 그럼 현황조사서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냥 그거는 말 그대로 그냥 집행관이 가서 있는 사실을 그대로 적는 거니까는 뭐 가서 뭐 내가 뭐 수회 문을 두드려도 뭐 응답치 않아 갖고 뭐 동사무소를 가갖고 동사무소에서 그 사람들 전입 현황을 내가 다 뽑아왔다.
네. 네. 네.
어, 이런 걸 갖다 이제 기록하는 거니, 기록한 거죠, 그거는. 예.
아, 그렇군요. 그러면 혀-, 우리 이제 일반 경매 투자자 입장에서 볼 때 현황조사서를 이렇게 볼 때 어떤 부분을 좀 중요하게 체크를 해야 됩니까?
네. 어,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저기 무슨 뭐 임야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감정평가서가 나가갖고 뭐 임야가 어떻다고 쓰기는 애매하잖아요, 그건요.
네, 네, 네.
그냥 뭐 뭐, 뭐 굴곡진 산이다 뭐 이렇게 쓰고, 그렇지만 이제 보면은 이제 아파트나 공장 뭐 빌딩 이런 거는 그 내용을 굉장히 자세하게 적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한번 보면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한 예를 든다 그러면은 어 사람이 수에 가도 없더라, 뭐 삼 회 방문을 했는데 없더라 이렇게 나오면은 아, 이 집에는 사람이 없구나라는 걸 생각을 좀 해보셔야죠.
네. 네. 네.
일단 아무튼 이제 그런 느낌을 살짝 받는 거예요.
음, 음,
아무튼요.
음, 음.
어.
그 혹시 현황조사서 보면서 사람들이 좀 놓치거나 실수하는 부분이 좀 있을 수 있나요? 근데?
어, 현황조사서에 뭐가 나오냐면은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집행관이 사람이 있든 없든 간에 아무튼 일단은 법원, 아니, 동사무소에 가, 아니 그 주민센터에 가서 주민도 현황을 뽑아갖고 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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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사실 제일 중요해요, 그거는.
제일 중요하고.
예.
네.
그리고 감정평가서를 이제 덤으로 제가 얘기 드린다 그러면은 감정평가서에는 뭐 현황조사에 대한 정확한 얘기는 없지만은 뭐 예를 들어서 임야나 논밭 같은 경우에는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은 어, 길이 있다 없다라는 걸 항상 명확히 해줘요.
네. 네.
그거 중요한 거니까.
음. 네, 네.
예를 들어서 뭐 임도로 통해서 들어갈 수가 있지만은 뭐 지적도상에는 없지만은 임도로 통해 들어간다든가 아예 여기는 뭐 들어갈 길이 없다든가 뭐 이런 거는 좀 중요하죠.
네. 음.
그런 상황은요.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럼 감정평가서 볼 때 또 중요한 부분 아까 좀 디테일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또 어떤 부분을 좀 우리 경매 투자자 입장에서 좀 놓치지 말고 봐야 될까요?
어, 감정평가서에서는 어, 그 감정평가원이 그 굉장히 아무튼 디테일하게 쓴 거기 때문에 거기에 보면 이제 뭐 사진이라든가 어, 또 뭐가 있냐면은요.
네. 사진.
아주 재밌는 거는 그 내부 구조도가 있어요.
아, 구조도.
방 위치가 어디에 있고 또는 이 전체적으로 백일 호, 백삼 호, 백사 호는 어떤 식으로 놓아져 있다.
아,
이게 아주 디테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어떤 건 보면은 엘리베이터가 오르락 내리락 거리는 게 걸-, 있는가 없는가, 뭐 화장실은 어느 쪽에 위치해 있는가, 이런 까지 다 자세하게 나오고, 어, 그리고 이제 뭐, 어, 그럼요.
음, 음, 음. 아, 그, 음. 그 부동산에 대해서는 아주 자세하게 기록이 다 돼 있군요.
예. 그리고 뭐 불법 건축물이 있는가 없는가까지 다, 다, 다 나옵니다, 거기에.
네, 네.
예, 그러니까는 그 차, 그 뭐야, 그 항상 참고로 잘 보셔야죠, 그런 거요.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대법원 사이트 이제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좀 살펴볼 텐데, 이 정보 안에서 좀 유심히 우리 황 실장님 들어가서 보시는 부분 또 어떤 부분이 좀 있나요?
아, 첫 번째는 어, 유찰이 얼마큼 됐는가가 제일 중요하겠죠.
네. 제일 중요하고.
예, 두 번째는 현황이 어떻게 되어 있는가 늘 저는 참고를 하고, 세 번째는 집행관이 어떤 또 다른 무슨 뭐 거기에 특이사항이 있는가.
네. 네.
거기, 거기 특이사항이라고 있, 예, 특이사항이라고 있습니다.
특이사항. 집행관의 특이사항. 네.
그 특이사항에 보면은 뭐 이 지부에 대해서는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어? 그 뭐야 그, 어? 뭐, 뭐라 그러죠? 그렇게 뭐 불법 건축물이 어떻게 되어 있어 갖고 현재 뭐가 이렇게 현재 벌금을 뭐 문다든가, 그리고 이제 뭐 감정평가서 쪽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반드시 이제 사진.
네. 네.
예, 우리가 사진 보려면 물론 요새는 물론 세상이 좋아져 갖고 그 road view 같은 거 있잖아요, 이제.
로드 볼 수 있지만, 예.
어, 근데 road view도 보지만은 그 또 이제 집행관 감정평가서나 이런 사람 찍어온 그 사진 안에 있는 그 위치도 배치도 뭐 이런 거 뭐 그런 걸 갖다 전반적으로 봐갖고서 일단 제일 처음에 알아야 될 건 아무튼 내가 이걸 낙찰을 받으면은 어떠한 선순위가 나타날 수 있는 것인가, 어, 그런 거 또는 이 집에 무슨 뭐 불이 났는가 안 났는가 뭐 이런 거 뭐 그런 거부터 아무튼 체크하는 게 제일 우선이겠죠.
네. 음. 네.
예.
네, 네. 대법원 경매 사이트 이제 보는 거 이렇게 오늘까지 다 살펴봤습니다. 오늘 저희가 좀 간략하게 이제 지난 네 번에 걸쳐서 이렇게 살펴봤는데, 여러분 이렇게 하나하나 좀 보, 봐 가시면서 그 안에 있는 주옥 같은 정보들 가지고 부동산 경매 또 투자하시는데 좋은, 어, 요긴하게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아, 초짜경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콘텐츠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